팔월 십오일 한농화성 주가 전망 시나리오 차트와 이슈와 수급까지 시원시원하게 분석을 해드릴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한농화성 차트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고점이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이었고요. 최저점이 만 삼백오십 원. 최근에 이제 이 배터리 이제 화재에 대한 부분, 청라 쪽에서 화재가 나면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고점에서 시계 방향으로 저점 사이에 추세선을 그었을 때 여기와 최저점 사이입니다. 여기 사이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에 먼저 부딪히는 부분, 삐져나오지 않게 먼저 부딪히는 부분, 이 부분이고, 여기가 가장 센 저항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목요일이죠. 아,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이 부분에 일단은 고점 돌파를 시도하긴 했었지만 돌파 못하고 밀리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여전히 양봉으로 마감해줬고, 이 부분은 제가 매물이 많다라고 사전에 좀 말씀드렸었죠. 우리 채널에서 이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 팔월 십삼일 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매물대가 많이 시작되는 부분인데 여기부터 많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한번 들어보세요. 매물이 많이 시작, 여기 물린 사람들이 많아서 본전 오면 팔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매도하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 여러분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성은 없고, 요것만 소화하면은 나 땡길 수 있다. 아, 주가가 땡길 수 있구나. 그래서 만 팔천백오십 원만 소화하면은 사실상 주가가 간다라고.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문자 메시지도 제가 정직하게 만 이천칠백 원에 팔월 십이일 날 여기 뜨기 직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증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리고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이 나와줬고, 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쉼표를 싣고, 어, 쉼표 딛고, 그리고 이제 만 팔천 원 돌파할 때 그때 이제 날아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렸어요. 자, 이래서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체크해 주시면서 잘 따라오셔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일단은 이 화재 문제로 인해서 정부에서도 지금 골칫덩어리인데, 전기차 보급률을 이제 이천칠 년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상당히 많은 양에 대해서 보급을 하는 부분을 계획하고 탄소 중립 시대로 가야 되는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화재 문제로 구입률에 대해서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도 고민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 배터리 제조사 공개로 사실 이게 역-, 열폭주 방지에 대해서 대책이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자, 배터리 실명제가 문제가 아니라 전고체 배터리로 빨리 양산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칠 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조기에 앞당길 수 없나, 이런 논의가 지금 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전기차 포비아에 뛰는 몸값은 바로 꿈의 배터리 전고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은 꿈을 먹고 산다고 하죠. 그래서 꿈의 배터리, 이제 전고체 배터리. 자, 지금 이제 액체로 열폭주 현상이 나는데 고체로, 전고체로 일단은 간다라면은 이러한 부분들이 해결되고 어 이제 소비자들도 납득이 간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을 대비했을 때 한농화성 지금 주가는 상당히 저렴하다. 꿈을 먹고 사는데, 자, 이 국채까지에 대해서 또 지정된 만큼, 자, 지금 빠르게 연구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슈 따라서 만 팔천 원 돌파할 것은 시간의 문제라고 좀 보여져요. 자, 지금 위치는 상당히 추세가 전환되었기 때문에 하락 추세도 아닙니다. 지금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상승 추세 초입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초입 구간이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자, 지금부터 잘 대응하셔야 되는데, 우선은 우리 채널을 잘 보셔야 되니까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자, 이번에 중요한 것은 다음 주 되었을 때 금요일까지는 주가가 조정이 좀 나와 줄 수는 있어요. 자, 그런데 다음 주가 되었을 때는 만 육천팔백 원 이 부분 고점에서 돌파 못했던 부분을 바로 돌파하면은 이때는 만 팔천 원 이제 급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분명히 전고체 이슈도 또 뜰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중요한 팁 알려드리면은 제가 이 앞전 영상 잠깐 보여드렸지만 만 이천칠백 원에서 추천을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 팔월 십이일 날 날짜도 정확하게 뜨죠. 네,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육백 원 있죠. 요거 초과할 때 급등이 한 번 더 나와 줄 수 있다. 자, 여기서 초록색 다이아가 언제 떴습니까? 만 이천칠백 원 이 영역에 떴어요. 여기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확대해서 보시면 나와요. 영상을 이제 찾아보시면 나와요. 그러니까 초록색 다이아가 떴죠. 그럼 뭐 한다? 급등이 나온다. 이 초록색 다이아 이제 설명 한번 드리면은, 자, 이 주가라는 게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는데 여기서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마지막으로 신호가 나와주고 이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이제 유통 비율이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대주주 제외하고 오십일 퍼센트 가운데서 우리가 증권사는 총 팔십구 개가 있어요. 팔십구 개 가운데서 순매수 수량들을 여기 이제 실제 가능 매수 가능한 유통 물량 가운데서 도입을 했을 때 가중치를 넘어섰다. 생각보다 많이 매수가 들어왔더라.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뜬다라는 거죠. 요게 박힌다는 거죠. 요게 뜨면은 뭐 한다? 아, 요때부터 매집하고 급등이 나와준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사야 되겠죠. 그럼 지금도 늦지 않았느냐? 네, 또 뜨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은 현대로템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뜨고 어떻게 했어요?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여기도 보시면 뜨고 한 번 더 뜨고 한 번 더 뜨죠. 한국가스공사 최근에 보시면은 주가가 이거 뜨고 나서 주가가 내리는 듯 하지만 이건 다 매집입니다. 초록색 다이아 뜨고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올라가죠.
자, 한농화성도 그래서 제가 만 이천칠백 원에 들여서 현재 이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농화성 이 초록색 다이아가 뜰 때 바로 상승 나와주고 뜰 때 상승 나와주는데, 이러한 것들이 많이 모이고 한다라면은 이게 매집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가격까지 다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때 초록색 다이아가 또 뜰 겁니다. 자, 그때 또 한 번 기회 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참여해 주실 분들은 초록색 이 다이아 뜰 때 매수 신호를 제가 삼백 건의 문자를 보내드리고 무료로, 전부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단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야 돼요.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을 해주시고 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 제가 이제 영상의 조회수가 늘어나고, 조회수가 늘어나면은 바로 뭐다? 바로 제 광고 수익이 늘어나요. 그러면 저도 이제 여러분들 위해서 어, 이 광고 수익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 다시 피드백 해드려야 되겠죠? Payback이죠, payback. 자, 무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무한정 제가 보내드리면 저는 남는 게 있어야 되겠죠. 삼백 건만 리스트 딱 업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지금 다 이제 잠깐 영상을 멈춰주시고 이 번호 있죠? 이 번호 지금 휴대폰 들고 입력을 하세요. 그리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납니다. 그럼 제가 다 취합을 해서 여러분들 이제 번호 다 취합을 해서 한 번에 제가 초록색 다이아 뜰 때 타점을 찔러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이제 받으시고, 여기 지금 화요일에 제가 이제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날려면은 초록색 다이아 이걸 의존해야 된다는 거죠. 다른 종목 볼까요? 현대로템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주고, 한국가스공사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주고, 대주전자재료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와주고, 삼성중공업도 여기서 초록색 뜨고 우리 채널에서 말씀드리고 급등 나왔죠. 삼성바이오로직스 마찬가지 초록색 떴는데 한 번 더 뜬다고 했죠. 주가 빠지다가 다시금 상승이 딱 나올 때, 매집이 끝나갈 때 한 번 나오는데 상승이 또 나와줬습니다. 자, 녹십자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초록색 뜰 때 매수해야 되고, 여기 있는 종목들도 우리 채널에 함께하고 있고, 초록색 뜰 때 이 매입 단가 잡고 이러한 수익률을 전체적으로 정직하게 우리 채널에 이제 검색하면 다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영상 계속 보려면은 힘드니까 한 번에 나는 좀 일괄적으로 받아보고 싶다. 초록색 뜰 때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 드래곤볼처럼 한번 모아보고 싶다. 이런 수익을 고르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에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